흑돼지 맞다 이거. 어제 내가 먹은 그 흑돼지가 이 흑돼지 여기 또 있었네. 불맛을 내는 거야. 이거 닭꼬치가 아니고 흑돼지 꼬치, 흑돼지 꼬치 심지어. 흑돼지 꼬치를 먹을래? 음. 이게 요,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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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인적으로 소금을 찍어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. 와사비랑 소금이 제일 좋아하는데, 아, 소금을 조금만 갖다 놓고 굵은 소금 해가지고 먹으면 와, 죽일 것 같은데 이거. 음, 죽이네. 와, 살아있네. 제가 수원 사람이지만 경상도 사투리를 좀 합니다. 음, 괜찮네. 살아있네. 음, 음, 말모. 와이프가 부산 사람이거든요. 장인어른 어, 어, 그 갱생도 사투리도 제가 좀, 좀 배웠죠. <laughs> 음, 맛있네. 맞나? 아, 너무 좋네. 응? 야, 뭐 하나 더 먹을 텐데. 와, 마, 좋은데, 어? 야, 마 자식아. 이게 사천 원인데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오천 원 받아도 돼. 왜냐면 핫도그가 삼천 원이거든. 핫도그가 삼천 원인데 그거는 그냥 이제 뭐 한, 한 이천 원 받으, 받으시고 요건 한 오천 원 받아도 됩니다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와, 뭐, 막 핫도그 막 그거 좀 팔라. 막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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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가, 이거가, 이거 좋네. 와, 막 좋네. 음, 살아있어. 음. 육즙이 막 그냥 막, 막, 막 육즙이 막 진짜 괜찮아. 물론 흑돼지 맛집 가서 먹는 게 더 맛있지. 그러니까 이거는 꼬치야, 꼬치. 응? 새별을 와, 딱 와가 여기서 배 딱 고플까 아이가. 그때 막 하나 딱 무뭐. 응? 좋나 안 좋나? 말해봐라. 좋나 안 좋나? 저기 아저씨 뒤에서 <laughs> 차 닦고 계신데 이거 가야지. 어? 소정이 전화 왔다.
응, 여보세요? 응, 응.
나 이제 봤어. 아, 소담이랑 있을 때는 못 보겠는 거야.
어쩐지.
뭐가, 뭐가 있...
아,
어, 근데 애플워치 뭐야, 진짜? 아니, 근데 오빠, 애플워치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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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나 솔직히 말하면, 나 댓글에 달 건데, 오빠 첫 번째 영상 편지 썸네일에 애플워치 차고 있더라?
어, 어,
나 그거 봤어. <laughs> 그래가지고,
어, 어. 그게 여보 건지 몰랐잖아.
내 건지 몰랐는데, 야, 진짜 하나은행 있네?
아, 예상을 했다?
와, 진짜 웃긴다. 어, 어, 나 지금 거꾸로 떨어서 돈 떨어졌어. <laughs> 바닥에.
아, 백만 원 찾았어?
나 백만 원도 이제 봤지.
아, 다 써.
지금 지금. 어, 대박이다, 진짜.
다 써. 근데 이게 지금 우연의 일치가 뭔지 내가 지금 어딘 줄 알아?
어딘데?
여기 새별오름 우리 결혼식 사진 찍은 데 있잖아.
아, 그렇구나.
거기 있거든.
아, 뭔가 요가 끝나고 딱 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었어. 그래. 아, 막 김은영이 나한테 어제 카톡 와가지고, 언니 식탁 밑에 막, 언니 무조건 돈 다 써.
아,
계속 카톡으로 계속. 아, 무슨, 왜 이렇게 주변에서 난리인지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, 우리, 우리 엄마는 카톡 뭐라고 한 줄 알아?
뭐라 하는데?
야, 진짜 영상 보는데 속 터지는데 <laughs> 그래도 그래도 우리 동수 육아휴직 했으니까 봐주자 이러면서 <laughs> 나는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는데 그, 그, 다음, 그 다음에 유영은 언니, 아, 나 지금 동수 오빠 이 배속으로 영상 봤는데 <laughs> 막 이러면서 너, 너 빨리 찾아보라고 뭐 그러고 얘길래 뭘 또 유아 언니가 나한테 보물찾기 하냐고 집에서 그러길래 뭔 소린가 했네.
어, 음,
어, 근데 오빠 진짜 감동이다.
그지.
어, <laughs> 아니 근데 나 두 번째 너무 웃겼어. 아, 근데 나 기획 기획을 너무 잘한 거야. <laughs> 애플워치. 아, 진짜 내가 애플워치를 못 봤으면 진짜 짜증나.
아, 사실 내가 애, 애, 애플
진짜 영상 끌라 그랬어 중간에. <laughs> 냉장고 냉장고 위에 없다고 했어. 진짜 짜증. 그때 그때 엘리베이터.
아, 그거, 아, 냉장고에 껐어?
아, 아, 아 했지.
그거 멈추고 냉장고 갔다 왔어?
아, 그 너무 짜증. 진짜 그때 진짜 짜증 났어. 아, 나, 아, 너무 화가 나서 지금.
아, 아, 그럼 냉장고에서 몇 분 찾았어?
아니, 영, 영리, 아, 뭐야,
아, 나 이런 사람이야. 나 이벤트 왕이야.
오빠, 이제, 이제 더 충격적인 얘기 해줄까?
어. <laughs> 뭔데?
나 오빠 애플워치 두 개 산 거 알고 있었어.
아, 그래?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나 요가 워크샵 가는 날에 쿠폰이 두 개가 와 있는 거야.
어, 어.
그래서 안 시켰는데.
아, 쿠팡이 와 있었어?
어, 어, 왜, 왜?
봤어? 나, 나도 여보가 알 거, 알, 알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.
어? 아니, 이거 같은데. 아, 너, 오빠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아, 알고 있었어.
이기고 싶어? 아, 너무 웃기다, 근데. 빵 터졌는데. 근데 진짜 좀 많이 웃긴 했어. 그리고 약간 좀 설레긴 했어.
어, 아, 그래? 나 이벤트 왕이야.
약간, 안녕, 응.
음, 음.
사실 서프라이즈 별로 안 좋아해요. 뭐 사람 놀래키고 이런 거 이- 괜히 놀랬다가 막 이렇게 막 놀라면 어떡해. 그래서 뭐 세상에 놀랄 일 많은데 뭐 저까지 이렇게 놀라, 놀랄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와이프가 애플워치를 애플워치를 갖고 있을 거라 아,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명확하게 이건 확실하다. 삼 탄은 없다. <laughs> 아, 이제 가야지. 새별오름에서 너무 오래 있었다.